오늘 가장 중요한 뉴스 세 가지 일 분 이내로 전달드립니다. 첫 번째 주요 뉴스입니다. 중국이 비에이치피의 철광석 수입을 금지하면서 호주와의 가격 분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. 이번 조치는 세계 철강 산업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. 전문가들은 이로 인해 철광석 가격이 변동할 가능성이 높다고 경고합니다. 이는 글로벌 시장에 큰 파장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. 안보 관련 소식으로 미국이 중국 인근에 드론을 영구 배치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이는 양국 간 긴장이 고조되는 가운데 미국의 전략적 입지를 강화하려는 움직임으로 보입니다. 이 조치는 지역 안보에 대한 우려를 불러일으킬 수 있으며 국제사회에서의 파급 효과가 주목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유럽연합이 우크라이나에 대한 천사백억 대출 지원을 위해 프랑스의 지지를 요청하고 있습니다. 이 대출은 우크라이나의 경제 안정을 지원하고 러시아의 영향을 억제하려는 전략의 일환입니다. 이 결정은 유럽의 정치 및 경제 지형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이번 주 주요 경제 소식을 정리해보았습니다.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